일단 그 하늘을 나는 꿈은요.
줄거리 좀 알려주시죠.
네, 작은 출판사를 다니다가 정리해고를 당한 그 54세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네.
이 시게오.
네.
시게오.
예, 시게오라는 분의 이야기인데 퇴직금도 적고 또 급료가 적었기 때문에 모아둔 돈이 자연스럽게 별로 없고 이런 경제적인 압박 때문에 다른 일거리를 찾으러 이제 나가는 거예요.
없고.
근데 어느 날부턴가 갑자기 거리에서 이 노숙자들을 볼 때마다 왠지 모를 불안감이 막 오는 거예요.
불안함. 아.
불안한 거예요. 예.
자기도 그렇게 될까 봐.
그렇죠.
네.
원인을 알 수 없다고는 하는데 저는 알 것 같더라고요. 그 노숙자들을 보면서 이제 잘못하면 나도 이제 저렇게 될 수 있는데 나는 그런 불안감이 휩싸이는데 이 89페이지에 이 불안감이 잘 나와 있습니다.
나도 그럴 수 있다. 예.
노숙자를 인터뷰한 책에는 끔찍한 사실이 강조되어 있었다. 사람은 의외로 쉽게 노숙자로 전락한다는 것이다.
이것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얘기 좀 해주시죠.
예, 이 불안한 거예요.
예.
개중에는 중견 상사의 임원이나 건설회사에서 왕성하게 일하던 세일즈맨도 있었어. 그렇게 된 배경에는 공통적으로 버블 붕괴와 그 후에 기나긴 불황이 있었다라는 경제적인 불황에 대해서 얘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노숙자가 되는 과정들이 보통 보면 그들은 먼저 일자리를 잃는다. 병이나 사고 등으로 건강을 잃는 경우도 많다. 생활이 곤궁해지면 대체로 부부 사이가 나빠지고 급기야 가족을 잃고 그리고 주거를 잃는다. 인도 시게오는 노트 맨 끝에 빨간 글씨로 써넣었다. 이제 본인이 또 쓴 거예요. 불안하니까. 일, 가족, 건강을 철저하게 지킬 것. 주거 사수, 빚은 절대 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불안하면, 그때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았으면 누구나 다 노숙자가 될 수 있었다는 그 상황 자체가 이 중년들한테는 굉장히 큰 부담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게 이제 유명 배우 할리우드 배우 리차드 기어가 노숙자 옷을 입고 예, 뉴욕 길거리를 헤맨 거예요.
예, 이게 뉴욕에서 맨하탄에서
왜요?
이제 노숙자들이 어떤 대접을 받는지 보려고.
한번 예.
그런 생각을 하는구나.
그런데 그 사람이 리차드 기어라는 걸 아무도 못 알아봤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아무도 눈을 맞추고 얼굴을 쳐다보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꺼려하잖아요.
왜냐하면은 얼굴을 보고 아이 컨택를 하는 순간 나도랑 똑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는 공포가 엄습을 한대요.
예.
그럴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노숙자를 보면은 전체적인 모양은 봐도 절대로 얼굴은 쳐다보지 않기 때문에 리차드 기어가 돌아다녀도 몰랐다는 건데 이제 이 책이 어떻게 보면은 그런 노숙자의 얼굴을 우리와 마주치게 하는 책이거든요.
참 희한해요.
그거 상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외환위기 직후에 서울역 근처에 노숙자들이 갑자기 수천 명으로 늘어났어요.
늘어났죠?
그 사람들이 노숙자가 되고 싶어서 됐겠습니까? 그렇지 않았거든요. 누구나 다 노숙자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런 것에 대한 불안감이라는 게 있는 것 같고요.